이리 와.
벤더 왔는가? 벤더 왔는가? 얘들아, 이거 다태 온세구 지릴 것 같지 않냐? 나 솔직히 말하면 다태랑 가장 잘 맞는 게 온세구라고 생각하거든요? 너 많이 하라고? 아니 왜? 키 140 G컵녀랑, 아니 키가 140인데 G컵이 어떻게 돼 이 새끼야. 인체 공학적으로 불가능한 거잖아. 비하가 아니라 어떻게 되냐고. 호규 로리가 아니라 왜 없앨 거라 생각하냐고? 아니 근데 있긴 하겠지. 10만 명 중에 한 명은 있겠지. 근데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키 작을수록. 아, 나 진짜 씨발. 감사합니다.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여기 롤체 방송 아니었냐고요? 과학시간이에요, 과학시간. 아, 저도 처음 알았어요. 키 140에 G컵이 있는지 몰랐어요. 빌드업 진짜 잘하네. 감사합니다. 이 특배를 왜 채용하냐면 이게 CC랑 스플댐이랑 힐이 있어서 그래. 벤더 힐 조금이라도 넣으려고. 체력 90이라도. 아, 근데 다태가 필드값이 너무 비싸. 존나 비싸 필드값이. 쇼쇼 직스! 직스의 쇼쇼쇼! 직스의 쇼쇼쇼! 한 방에 안 죽겠지? 다태인데? 그치? 사실상 한 방에 죽은 거네. 여기 다음 증강이 진짜 중요하거든요? 일단 8연승은 무조건 해야 돼. 와, 좆됐다. 슈퍼 크레. 몰라, 미래 팔아. 아니 미래를 사.
모험이 날 부르.
현재를 팔고 미래를 사는 거야. 난 미래를 샀어. 마법사. 마법사가 요렇게 쓰고요. 임무 재시작인데 개미 똥구멍으로 봐도 무슨 덱인지 모르겠고. 씨발 이게 무슨 덱이지? 일단 너 보류. 감시 아카 트위치 난동 트위치 감시 아카 감시 포수 선도자리룰. 그러면 우리가 빈집이 바이실코 에코 바이실코 에코 바시레 바시레 바시레. 얘 만나면 질 것 같은데 지배자 쪽인 것 같기도 하고. 태호바 바시로 <laughs> 닥치세요. 시간 만들어도 못 이겨요. 얘 할만해. 근데 에코 반군? 에코 빼. 바실. 김태호의 바실리스크 대 끊길 때가 되긴 했어.
그댄 우리를 상상해보아.
근데 얘가 만약에 얘가 지금 내가 지어놨거든요 각을. 얘가 실코면 내가 지배자면 진짜 큰일이거든? 그럼 바위밖에 못 봐. 그럼 진짜 큰일이야. 뭐야, 화공이 있었어? 왜 90stack이야? 아, 모르기니 덱이구나. 나였으면 실코 안 나는데 제가 실코면 말맨 뽑으셨고요 7레벨. 무슨 덱을 가시지? <laughs> 모르겠네. 뭔 덱 가실까? <clears throat>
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.
야, 4코가 안 떠.
자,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?
덱 정했어요? 아직 안 정했어? 알겠어요. 아니, 4코 집 나갔나? 왜 안 나와?
혈액 샘플 필요하다. 진보는 나의 힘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 법.
누구나 내면에는
앞라인이 안 나와. 나 이제 진짜 유통기한 온단 말이야. 이거 돈 찍누르고 해야 돼. 4코 삼성 아니면 답 없어.
생존자의 사연이지.
무슨 덱이야 이게? 고물상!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박살을 내주마.
바이 이성이라고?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<laughs> 근데 에코가 아니 나 근데 이거 아니 이거 고쳐줘라. 악창 자꾸 돈 안 나오잖아. 자꾸 1년씩 돈이 안 나와요. 실코 팔아. 야, 나 실코밖에 없어. 나 진짜 미래 팔았어요.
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.
너랑 나랑 대결이다. <laughs> 너도 악창 먹었구나. 얘가 실코 팔았었어. 롤체는 낭만이. 실코 빈집이야. 완전히 빈집이야. 찾아 찾아 찾아. 금방 찾아.
날 믿어.
좆됐다. 유통기한 온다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 박살을 내주마.
아름답지 않나.
진심.
후끈 달아오르는다.
진심임.
너는 먹어라.
진심임.
자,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.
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리면 돼. 마음에 들면 뺐으면 그만이고.
우리가 곧 정의다.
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둘 중 하나지.
주가 이 씹년아 씨발. <laughs> 판단 지렸지? 야 판단 지렸지? 야 이 세상에서 돌리는 거 지렸지?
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.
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크랙이에요. 이거 안 돌렸어요. 나 좆됐어 진짜로. 아 이거 진짜 크랙이야. 내가 피가 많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였어요. 전투 증강이 없어서 무조건 못 이기고.
도망쳐봤자
어허 4코 삼성 없구만. 각이 없어. 롤체는 낭만아 뭐해? 너 돈돈 먹고 그럴 거야? 너 돈돈 먹고 이렇게 할 거야? 뭐 하는 거야 이거? 이거 뭘 하고 싶은 거야 너 지금? 이거 5코는 왜 돌려? 그러면서? 이걸 팔든가. 뭐 하고 싶은 거지 얘가? 나의 암베사 가렌을 견제하면서 캐틀 뽑고 싶다고?
꽝이야.
안 뽑을 건데 나 암베사?
내주마. 날 찾았.
암베사 안 할 건데요?
날 믿어요.
부한민해! 부한미! 기다려라 김태호가 간다. 부한민해 기다려라. 내가 갈 테니 거기서 딱 기다리고 있어. 와 도망가는 거 봐. 점사 배치하면 뭐 이길 것 같아? 안 만나긴 하네요.
찌그러뜨려주마.
네 앞으로 다태의 신이라고 불러줘.
박살을 내주마.
하, 이거나 먹어라.
고정관념을 깨트린 사람이라고. 내가 필드를 돌릴 줄 몰랐지 너네.
온 세상에
지가 하고도 웃김이 아니라 여기서 한번 돌리면 크릿 때도 돌릴 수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12마리잖아요. 그러면 4번 돌리는 거잖아. 3분의 1 확률로 실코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실질적으로 제가 빈집이기 때문에 3분의 1보다 확률이 더 높았어요. 실코 이성이 나올 확률이. 이렇게 말씀드리면 설득력 있죠. 인정?
아, 있잖아. 맞잖아. 설득력 있잖아. 그냥 한 판 지고 3분의 1 확률로 더 돌릴 수 있는 건데. 독립시행이라고? 아니 그니까 독립시행 계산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 어쨌든 성공했잖아. 실패했으면 씨발 나 뭐라 해도 돼. 근데 성공했잖아. 혁명이잖아. 든든든든든든든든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못 찾냐고? 남이 찾고 있었지롱.
날 찾았나?
다섯을 맞추려고. 어? 야, 앨리스 7장 비상. 찾아봐, 찾아봐, 찾아봐. 앨리스 찾아봐, 찾아봐, 찾아봐. <laughs> 앨리스가 7장이 있을 때, 예, 나머지 2장을 찾으려는, 그러면 기대값이 150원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요렇게 1등.